안녕하세요. 할배 차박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경남 고성군에 차박지 촬영을 하러 왔다가 촬영을 다 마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촬영을 하려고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차박지는 사량도입니다. 사량도 차박지 촬영을 하러 오늘 사량도에 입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고성군 용암포항에서 사량도로 들어갈 겁니다. 거의 도착을 했는데요. 잠시 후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배차박입니다. 여기가 고성군 용암포 항구입니다. 여기서 들어가는 배편이 가장 짧은 시간입니다. 지금 4시대로 아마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바다에 땅이 옥상에서 참 고성행이네요. 사량도 일주 도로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사량도 면사무소 쪽으로 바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4시 30분인데요. 여기가 차박하기는 멋지겠는데요. 바로 저기서 노을이 떨어지지 싶습니다. 여기 또 정자도 있네요. 노지 공터네요. 정면에 저기 보이는 데가 사량도 등산로입니다. 두 번째 차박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저기 전망대 첫 번째 차박지, 송신탑 이쪽에서 한 100m 정도만 여기에 수우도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쪽이 지금 수우도 전망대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수우도 풍광은 멋지네요. 공터는 여기 도로변 공터, 여기서 차박만 할 수 있겠네요. 다음 차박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사량도의 면사무소 주위인데요. 여기 학교, 중학교도 있고, 저기 건너편에 보시면은 농협 하나로마트도 있습니다. 카페라든지 식당들이 이렇게 있네요.
하도로 더 넘어가는 다리입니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우리 조사님들이 많으시네요.
가스 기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 대교를 건너면은 지금 가는 곳이 하도입니다. 여기 하도 둘레길은 해안가 도로가 여기 해안가하고 바로 인접해 있어서 상도 일주 도로보다는 하도 일주 도로가 더 아름답네요. 여기는 덕동 여객선 대합실입니다. 하도 첫 번째 차박 장소입니다. 하도의 노지 차박지입니다. 여기는 차박할 만하네요. 하도 일주 도로 쪽에 이렇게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
사량도 해맞이 공원 가는 길입니다. 하도 쪽에 오시면은 여기서 차박이나 뭐 캠핑도 하셔도 되겠네요. 여기가 사량도 해맞이 장소입니다. 하도에, 상도에는 없고 하도에 이렇게 있네요. 일출 장소가. 아름답습니다. 팔각정도 있고, 여기에서 뭐 해맞이 행사를 하는 것 같네요. 이쪽 하도 쪽으로는 먹거리점이 할 만한 데가 없습니다. 오늘은 상도에 가서 하룻밤을 보내려고 합니다. 사량도에 오면은 지리산과 옥녀봉이 있습니다. 내일 산행을 하면서 주위의 멋진 풍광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도와 하도를 연결하는 사량대교입니다. 밤에 조명이 들어오니까 예쁩니다. 하도 쪽에가 차박할 만한 곳이 상도보다는 더 많은 것 같네요, 보니까. 근데 지금 어두워서 일단 다 촬영을 못했는데 해맞이 공원까지만 촬영을 마쳤습니다. 사량도 상도 여기 여객선 터미널 부근입니다. 사량도 상도가 평온합니다. 조용하네요. 완전히 적막강산입니다.
바람결에 실려오는 그대 목소리 들려와요. 내 마음에 새긴 이름 잊을 수 없죠 그대여. 사랑의 바람꽃 피어나 하늘 아래 우리 둘이야. 웃음꽃 가득한 세상 속에 그대와 나 춤추네 춤추네. 노을처럼 붉게 물든 우리 추억이 떠올라요. 시간 속에 멈춘 순간 영원히 함께 그대여. 아리랑 고개를 넘어서 그대 손잡고 어디든 가요. 행복의 길로 걸어가요. 끝없이 끝없이.
경사도 한번 보십시오. 대단합니다.
사랑의 바람꽃 피어나 하늘에 우리 둘이야. 웃음꽃 가득한 세상 속에 그대와 나 춤추네 춤추네.
아, 진짜 거대한 바위.
사랑의 바람꽃 피어나 하늘에 우리 둘이야. 웃음꽃 가득한
사량도에 오시면은 여기 맛집입니다. 여기 쯔양이 여기서 촬영을 했는 모양이네요.
신형제 식당 갈치조림 시켜 있거든요. 갈치조림. 갈치를 이렇게 많이 주십니다. 1인분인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들었습니다. 정말로 예, 사장님 말씀 2인분 같은 1인분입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